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을 사모하는 우리 성도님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의 성경 통독은 계시록 15장에서 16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계시록 16장의 말씀을 통하여 주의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가 준비해야 할 것 두 가지가 있습니다. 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계시록 16장은 마지막 일곱 대접재앙에 대한 묵시입니다. 15절을 보겠습니다. 보라, 내가 도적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가 복이 있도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당신의 재림을 예고하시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여기서 내가 도적같이 오리라 하는 말씀은 그리스도의 재림의 은밀성과 긴박성을 뜻하기보다는 준비한 채 기다리지 않는 자들에게는 그리스도의 재림이 알지 못하는 사이에 돌발적으로 일어날 것임을 경고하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우리가 준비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본문에서는 다음 두 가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째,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군인이 적의 침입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 경계 태세에 만전을 기하듯이 그런 자세로 깨어 있으라는 뜻입니다. 이와 같이 성도는 돌발적으로 일어날 주의 재림을 목전에 둔 시점에서 날마다 근신하며 경성하는 믿음의 자세를 잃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마태복음 25장의 주님의 열 처녀 비유에서 미처 등에 기름을 예비하지 못한 미련한 다섯 처녀가 한밤중에 찾아온 신랑과 함께 혼인잔치에 참여하지 못해 발을 구르는 안타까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주님은 마치 도적이 예기치 못한 때에 침입하듯이 아무도 생각지 못할 때에 갑자기 재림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에게는 더욱더 영적 각성이 절실하게 요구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그리스도의 재림 예고는 앞서 사데교회에게도 주어진 바 있습니다. 사데교회는 풍요로운 물질에 취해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실상은 죽은 자가 되어 주님께 책망을 받았습니다. 또 주님이 도적같이 오실 것이므로 깨어 있으라는 경고도 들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사데교회의 모습이 오늘 우리의 모습은 아닙니까? 우리는 사데교인들과 같이 되지 말아야 합니다. 오히려 깨어 등잔의 기름을 예비함으로 기쁘게 신랑을 맞이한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같이 준비하는 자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둘째, 자기의 옷을 지켜 수치를 드러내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한 주님의 명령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옷이란 거룩하고 정결한 의의 옷을 일컫습니다. 실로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총으로 말미암아 보혈의 샘물에 죄의 옷을 씻어 거룩한 의의 옷을 입은 자들입니다. 그리고 이 의복은 우리 성도들이 장차 주의 나라에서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입고 나갈 예복이기도 합니다. 그러기에 성도는 항상 이 정결한 예복이 다시금 죄로 더럽혀지지 않도록 우리의 몸을 정결케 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반드시 오실 주님은 예기치 않은 때에 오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가 준비되어 있는 상황에 주님이 오시겠지 하는 생각이 아니라 오히려 내가 준비하지 않은 순간에 주님이 오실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 언제나 깨어있도록 하십시오. 언제나 정결한 삶을 유지하기에 힘쓰십시오. 이러한 성도가 주의 재림에 참된 감사와 기쁨의 탄성을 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깨어서 주의 재림을 준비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24장 44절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너희도 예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주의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가 준비해야 할 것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의 재림 앞에 항상 깨어있게 하시고 자기 옷을 지켜 더럽히지 않도록 날마다 정결한 삶을 유지하는 믿음의 성도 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육신의 질병과 마음의 상처로 고통받는 주의 자녀들을 치유하여 주옵시고 가정마다 문제들이 예수님 안에서 해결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